여러분, 의자에 등을 편안히 기대고 앉아보세요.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눈을 살며시 감습니다. 먼저 숨을 가다듬겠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아주 천천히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몸의 힘을 모두 내려놓으며 내쉽니다. 이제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함께할 친구들을 떠올려 보세요. 옆에 앉아 있는 친구, 앞, 뒤에 있는 친구, 그리고 함께 공부하고 생활하는 우리 반 친구들 모두 말이죠. 그 친구가 아침에 어떤 기분으로 학교에 왔을지 상상해 보세요. 피곤하거나 조금은 걱정이 있는 마음으로 왔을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즐겁고 신나는 마음으로 학교에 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저는 제 친구들을 배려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제가 먼저 따뜻하게 말해주고 작은 행동으로 도와주겠습니다. 친구를 배려한다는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잠시 기다려주거나 이야기를 들어주거나 함께 웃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모두가 기분 좋고 따뜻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친구와 우리 모두를 떠올리면서 두 손을 가슴 앞에서 천천히 모아보세요. 손끝이 맞닿고 마음도 함께 모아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멀리 있는 친구와는 쉬는 시간에 인사하고 지금은 주위에 있는 친구들에게 고마움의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인사가 끝나면 다시 눈을 감고 기다립니다. 옆에 있는 친구, 앞에 있는 친구, 뒤에 있는 친구들과 눈을 맞추며 오늘도 고마워요 라고 인사해 보세요. 오늘도 고마워요. 오늘도 고마워요. 오늘도 고마워요. 오늘도 고마워요. 이제 눈을 다시 감고 음악이 끝날 때까지 편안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오늘의 명상을 마치겠습니다.